안녕하세요, Jun's입니다. 네, 비트코인 좀 어제 하락 이후에 오늘 아침부터 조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반등 나온 구간이 약 15.5K 구간이고요. 요거 반등 나온 거에 대해서 어제도 제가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그거 관련해서 조금 한번 영상 잠깐 짧게만 보고 가실게요. 이 정도인데 만약에 이번에 하락을 하면서 24K 구간에서 한 러프하게 잡아서 이 정도 잡을게요. 제가 한 15, 16K 맥시멈으로 한 14K 후반까지 이 구간을 깨지 않고 캔들이 여기서 버텨주면서 어느 정도 횡보를 하면서 내려온 이평선들을 이렇게 말아주는 모양새를 보인다면은 반등을 한번 기대는 해볼 수 있다. 네, 이게 어제 올린 지난 영상인데요. 제가 어제 말씀드린 구간 15에서 16K 좀 러프하게 잡았을 때는 14K 후반까지 지금 요 구간에서 딱 반등이 나와줬어요. 다행히도. 이제 스탑이 걸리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사실 오늘은 어제랑 관점이 별로 달라진 건 없고요. 단지 요게 지금 요거에 대한 부연 설명을 드리려고 지금 오늘 영상을 녹화하게 됐고, 사실 지금 아직까지는 이게 찐반이다 아니다 논하기에는 조금 너무 이른 상태고요. 지금 뭐 이평선의 구조도 한번 보시면은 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거는 이평선 보실게요. 이평선만 이제 저희가 이평선만 켜놓고 보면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이 이평선이 좀 캔들과 가까이 붙어서 이렇게 좀 올라가는 모양을 만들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보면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좀 상당히 멀어요. 이런 경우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냐면은 이 캔들이 올라갔다가 이 이평선 부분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눌릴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다시 눌릴 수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눌리는 이런 모양새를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단 이때 내려올 때는 지금보다 저점을 낮추지 않거나 저점을 가도 체크하더라도 좀 버텨주면서 이제 이 이평선들을 이제 여기 붙어있는 이제 이평선들을 좀 같이 끌고 내려와 줘야 되는, 이렇게 끌고 내려와 줘서 이렇게 캔들과 같이 엉켜주면서 둥글게 말아주는, 쉽게 말해서 이제 이런 모양새를 이제 저희가 double bottom이라고 하죠. Double bottom. 이런 형태를 만들어 줬을 때는 그땐 조금 더 지금보다는 확신을 가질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지금 상태에서 올라가면은 높은 확률로 한 바퀴 올라가더라도 다시 눌릴 거예요. 다시 눌릴 거기 때문에 일단 지금 찐반을 논하기에는 조금 이른 것 같고요. 그래서 만약에 매수를 하실 분들은, 지금 만약에 제 영상을 보고 매수를 하신 분들은 이 구간 이제 수익 중이실 텐데 좀 어느 정도는 좀 수익을 실현을 하시고 일부는 좀 본전에 스탑을 걸어 놓으시고 이렇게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나도 조금 더 지켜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올라갔다가 제가 봤을 땐 진짜 거의 높은 확률로 이제 눌림이 올 거예요. 눌림이 왔을 때 이때 눌림의 레벨 요걸 한번 체크하셔서 그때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그런 방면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지금 하락폭이 워낙 크고 이 하락의 거래량을 보시면은 상당히 커요. 볼륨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근데 지금 현재 뭐 아직 일봉이 마감은 안 했지만 그거에 반밖에 안 되는 지금 거래량이 나왔고, 4시간 봉으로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봐도 아직 거래량이 좀 많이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 거래량이 많이 부족한 건 사실이기 때문에 아직 찐반을 논할 수는 없지만 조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저희가 지금 하락이 진행되면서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제 점점 거래량이 좀 감소한 추세, 이게 지금 어떻게 볼 수 있냐면은 저희가 이건 이제 하락의 추세가 좀 약해지고 있다. 거래량이 줄어든 거는 하락 추세 약해지고 있다. 이렇게도 해석은 할 수 있어요. 또 반대로 말하면 이거는 낙폭이 심하기 때문에 매수를 하려는 사람들도 별로 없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조금 조심을 해주셔야 되는데, 단지 참고로만 거래량이 뭐 가장 완벽한 지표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다고 해도 거래량은 100%가 아니에요. 거래량이라는 지표도 가장 중요한 거는 거래량이라는 지표와 이런 추세와 캔들, 예를 들면 지금 구간에서는 뭐 한 요 정도가 되겠네요. 저항을 받고 내려온 구간, 이런 구간. 1시간 봉으로 보면 조금 더 이게 정확하겠죠. 이게 이런 구간. 이렇게 저항, 지지했고 지지했고 강하게 뚫었을 때는 저항이 됐고, 이런 구간을 좀 돌파하고 이렇게 타시는 것도 나쁘진 않고요. 그래서 지금 뭐 단기적인 추세로는 뭐 이런 식으로 단타를 치셔도 좋은데, 저는 뭐 장기적인 관점으로 말씀드리면은 아직까지는 찐반을 논하기 좀 너무 이른 것 같고요. 뭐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매매 전략은 좀 이렇게 가져갈 생각이에요. 그때 말씀드렸던 이제 18.4K, 그 다음이 19.6에서 7K 부근, 네, 그리고 여기 하락이 시작된 21.5K에서 21.6K 부근. 그래서 뭐 확률적으로 보면은 여기서는 한 30에서 40% 정도, 여기서 이제 롱에 좀 베팅을 해볼만 하겠다. 그냥 이 하락에 대한 단순 되돌림이라 할지라도 여기서부터 이만큼은 좀 수익을 볼 수 있겠다. 이 정도라 생각으로 좀 한번 베팅을 해볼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올라와서 캔들이 버텨줄 때, 이때는 이제 한 60% 정도는 조금은 추세가 변환될 가능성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할 것 같고, 이제 완벽한 상방의 추세로 변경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거는 이제 21.5K. 사실 지금 저는 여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완벽한 추세의 변화를 가져가려면은 지금 요 구간을 궁극적으로는 여기를 넘어줘야 돼요. 지금 여기를 넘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올라갔을 때는 저는 이제 조금 더 배율도 쓰고 시드를 조금 더 투입해서 조금 공격적인 좀 매매를 해볼 생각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은 네가 말한 대로 여기서 만약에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갈 수 있냐, 그 범위를 어디까지 볼 수 있냐 라고 말씀하시면은 뭐 아직 반등이 찐반이라는 뭐 그런 시그널을 저는 아직 못 받았기 때문에 확답은 못 드리겠지만, 만약에 찐반으로 갈 경우를 가정한다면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대략 여기까지는 보고 있어요. 지금 피보나치 구간으로는 27.8에서 한 28K 정도 되는데, 뭐 꼬리가까지 감안하면은 요 매물대의 하단 한 28K 후반에서 29K 정도까지 이 정도 보고 있고, 지금 이 제가 찍어놓은 28.6K는 여기 한번 보시면은 지난번 횡보 구간에서 좀 중요한 구간이었어요. 4시간 봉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이 28.6K는 보시면은 여기서 지지를 받았고요. 지지를 받았고, 지지를 받았고, 여기서 지지를 받았고, 그리고 이 라인이 깨지고 나서 여기서 저항을 받으면서 큰 하락이 나온 구간이기 때문에 좀 굉장히 좀 의미 있는 매물대예요. 여기는. 좀 그래서 이쪽 라인을 보고 있고, 또 더 중요한 거는 보시면은 지지할 때 당시에는 단 한 번도 이 캔들의 종가를 마감을 이 아래에서 하지 않았던 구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이번에 상승이 온다면은 이런 구간, 요 구간까지는 지금 일단 1차적으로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 1차적으로 상승을 보고 있고, 또 이렇게도 볼 수 있죠. 저 구간을 보시면은 좀 지울게요. 저 구간은 28.6K는 저희가 지금 뭐 파동 쪽으로 본다면은 첫 번째 큰 하락, 요걸 X파동, 요걸 이제 W 파동, 이 반등, 여기 조정 구간은 X파동, 현재 이 구간이 뭐 Y 파동일 수도 있고 뭐 W, X, Y, X, Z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요 Y 파동, 요 길이 여기에 대한 대략적으로 보시면은 38.2%, 381 이제 되돌림 구간이기 때문에 혹여 반등이 나온다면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조정 파동을 주고 하락할 수 있는 좀 그런 모습도 보고는 있습니다. 이렇게도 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사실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지금 보시면은 요 25K 구간이 지난번 고점 부분이 23.6, 0.236 구간에 딱 맞기도 했어요. 그래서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하락 가능성이 여전히 지금 하방 추세가 강한 건 사실이기 때문에 이 파동 자체가 여기가 W, X, Y, X, Z로 나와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사실 크게 문제는 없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지금 더 떨어질 가능성은 당연히 염두를 해두고 있어야 되고, 뭐 아직 상방으로 대한 추세 변환의 근거가 저는 아직 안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좀 매매를 보수적으로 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만약에 그러면 이제 이런 파동으로 봤을 때는 어디까지도 볼 수 있냐 물어보시면은, 일단 이 Z 파동은 이 Y 파동에 대해서 약 평균적으로 61.8%까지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Y 파동에 대한 61.8%까지 그러니까 정석적인 비율이 61.8%인데 이렇게 본다면 지금 사실 6K 정도가 나오는데, 사실 저는 지금 이번 하락에서는 과연 이게 한 11K에서 10K 구간을 깰까라는 좀 의구심이 들어요, 지금. 왜냐면 지금 사실 그럼 낙폭이 지금 너무 크기도 하고, 어쨌든 간에 이 큰 비트코인의 2년여간의 상승을 시작한 부분이 여기거든요. 코로나 저점 이후 이 구간에 대해서 886 구간이 10K에서 11K 구간인데 과연 이 구간을 한 번에 깰까라는 의구심이 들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지금 이렇게까지는 가지 않고, 만약에 이 파동으로 간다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28.6K, 한 28K 구간까지 한번 올렸다가 올렸다가 내리는 게 조금 합리적이지 않나라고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사실 만약에 이렇게 본다고 하면은 이 비율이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대략 한 10K 구간, 제가 뭐 정확히 찍진 않았지만 대략 한 10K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 10K 구간은 또 이게 저희가 보면은 저희가 이제 코로나 저점에서 반등을 하고 나서 이렇게 저항을 받다가, 좀 크게 볼게요. 코로나 저점 이후에 반등을 하고 이렇게 저항을 받다가 돌파를 하고 지지를 받고 이 큰 상승을 시작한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아직까지는 10K 이하에 대한 관점은 크게 가지고 있진 않아요. 뭐 당연히 갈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관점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10K 정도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지켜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일단은 좀 매매는 그렇게 좀 임할 생각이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찐반이라는 생각이 들기에는 조금 이른감이 있으니까 조금 보수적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이 18.4에서 5K 정도, 그리고 조금 더 안전한 부분은 19.6에서 7K 정도, 그 다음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완벽한 추세 변환이다 볼 수 있는 구간은 여기 21.5K 구간, 뭐 위에 당연히 뭐 여기 22.7에서 8K 구간도 저항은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번에 여기 위로 올려준다면은 여기도 이제 돌파를 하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조금 매매를 보수적으로 하실 분들은 적어도 요 구간은 체크를 하시고 매매를 들어가신 걸 추천을 드리고, 분명히 뭐 이게 여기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수직으로 올리기는 힘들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올리더라도 이런 눌림이 온 후에 재차 이렇게 상승을 할 거기 때문에 지금 너무 포모 느끼지 마시고, 좀 제가 지난번에 첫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저점을 올리면서 이렇게 상승 추세를 그리는 패턴을 보고 진입을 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뭐 궁금하신 점은 한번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번 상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 사실 오늘 영상은 관점의 변화가 없어서 뭐 내용은 사실 어제랑 거의 비슷해요. 근데 한번 더 이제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녹화했으니까 영상 잘 시청해 주시고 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번에도 더 좋은 관점 가지고 영상 녹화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스였습니다.